지금 마르카나 스포르트처럼 스페인 언론 쪽에서 계속해서 쿠만의 경질 소식이 급하게 속보로 뜨고 있습니다. 이 바르셀로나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라요 바예카노와의 라리가 11라운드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패배를 기록하면서 바르셀로나가 리그 9위로 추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끝나자마자 쿠만 감독이 바르셀로나에서 경질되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라요 바예카노와의 경기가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2002년 이후에 바르셀로나가 라요에게 처음으로 패배한 경기입니다. 거의 20년 만에 지금 라요 바예카노에게 패배를 기록한 상태고, 이 15번을 만났는데 지금까지 14번 승리를 하다가 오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을 했죠. 1대 0으로 패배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쿠만 감독이 경기가 끝난 이후에 사실 인터뷰 자체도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쿠만 감독이 경기가 끝난 이후에 우리가 좋은 경기를 했다고 생각을 한다. 결과가 공정하지 않은 것 같다. 실점 이후에 우리가 많은 찬스를 만들어냈는데 억울하게 졌다. 또 아직 내 자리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인터뷰를 좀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바르셀로나 구단 내부에서도 이런 쿠만의 인터뷰를 좋게 봤을 것 같진 않고요. 기사가 나가자마자 지금 쿠만 감독이 경질되었기 때문에 쿠만 감독의 입장이 굉장히 좀 난처해지는 이런 <laughs> 지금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오늘 라요 바예카노와의 경기를 패배하면서 바르셀로나가 최근 리그에서 2연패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죠. 최근 리그 경기만 놓고 보면 최근 4경기에서 1승 3패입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바르셀로나는 리그에서 4승 3무 3패, 정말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리그 순위도 지금 9위입니다. 사실 오늘 경기에서 쿠만 감독에 대한 변명을 좀 하자면 안수파티, 데용, 페드리 이런 주전 선수들이 모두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긴 했죠. 그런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오늘 바르셀로나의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았고요. 경기 결과도 지금 패배를 기록한 상태이기 때문에 심각한 경기력, 그리고 9위까지 떨어진 좋지 않은 성적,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쿠만 감독이 오늘 경기가 끝나자마자 이 바르셀로나 구단 내부의 회의를 거쳐서 바로 경질이라는 지금 결단을 내린 상태입니다. 일단 오늘 경기를 기록으로 살펴보면 바르셀로나가 오늘 경기에서 점유율을 69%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슈팅도 16개를 가져갈 정도로 굉장히 공격적이고 오늘 경기를 거의 주도했다시피 하는 경기였는데, 유효 슈팅이 단 한 개입니다. 반면에 라요 바예카노는 유효 슈팅이 3개였어요. 그만큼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압도하는 상황 속에서도 유효 슈팅을 많이 만들어내지 못했고 오히려 라요 바예카노에게 유효 슈팅을 3개나 허용하면서 실점까지 기록하고 경기를 패배하는 결과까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쿠만 감독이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지만 공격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자체에 아주 큰 문제가 있었죠. 특히 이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 최근 쿠만 감독이 인터뷰를 했던 것도 그렇고 메시의 공백을 우리가 느끼고 있다. 사실 그동안 바르셀로나의 문제점을 메시가 좀 안 보이게 커버해주고 있었다. 이렇게 쿠만 감독이 인터뷰했을 정도로 메시의 공백이 굉장히 바르셀로나에게 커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메시가 나간 이후에도 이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뛸 수 있었던 그리즈만도 나갔고요. 그리고 뎀벨레도 부상에서 복귀하지 못하면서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없어서 오른쪽 풀백을 보는 데스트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만큼 지금 바르셀로나의 지금 공격 라인 자체가 좀 선수를 구성하는 것 자체도 어려울 정도로 지금 좀 안 좋은 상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효 슈팅을 한 개밖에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점, 특히 점유율을 69%나 가져가는 경기에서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것은 분명히 지금 쿠만 감독의 전술에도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아마 바르셀로나 구단 내부에서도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사실 최근 쿠만 감독이 경기를 좀 만들어가는 준비해오는 그런 과정들이나 아니면 경기 내부에서 전술 변화를 가져가는 부분들이 사실 매끄럽지 못했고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것은 이 바르셀로나가 과연 쿠만 감독의 문제만 있었느냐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쿠만 감독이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했던 건 바르셀로나가 이 과거처럼 돈을 많이 쓰고 이 화려한 선수들이 모여있는 구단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쿠만 감독이 현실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지난 시즌에는 3백을 사용하면서 오히려 점유율을 많이 가져가는 경기가 많긴 했지만 강팀과 만났을 때는 선수비 후역습 전술을 가져가기도 했고요. 굉장히 쿠만 감독이 실리적인 선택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경기들이 많았었는데 기본적으로 이 바르셀로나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볼을 많이 점유하면서 공격적인 축구, 이 축구가 과연 지금 바르셀로나의 현 스쿼드에 있는 선수들과 어울릴 것이냐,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들을 진짜 기본적으로 좀 고민을 하면서 나가야 되는 시점일 것 같아요. 메시도 없는 상태인데 과연 바르셀로나가 볼을 많이 점유하는 축구를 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이런 고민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볼을 점유하는 것에 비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좀 결정적인 그런 공격 작업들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득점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라인은 높아져 있고 수비 라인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역습당하는 횟수는 많아지고, 그런데 바르셀로나가 전방 압박을 과거처럼 잘하는 팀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경기력 자체도 그렇고 굉장히 팀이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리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엘클라시코 전도 보면 굉장히 바르셀로나가 볼을 점유하는 시간이 오히려 레알 마드리드보다 많았었는데 비니시우스에게 한 방, 그리고 뭐 알라바에게 한 방, 이렇게 계속해서 역습을 당하는 패턴으로 바르셀로나가 볼을 많이 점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알 마드리드에게 좀 끌려가는 경기를 펼친 걸 볼 수 있었거든요. 그만큼 이 바르셀로나가 현재 뭐 그리즈만, 뎀벨레, 뭐 쿠티뉴처럼 거액의 이적료를 쏟아 부으면서 했던 영입들이 모두 실패로 돌아가면서 기본적으로 지금 스쿼드 자체가 굉장히 망가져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바르셀로나가 자신들이 원하는 좀 축구를 추구하기에는 지금 스쿼드 자체가 좀 엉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지금 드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쿠만 감독이 이 바르셀로나를 떠난 상황에서 쿠만 감독의 이제 후임으로 올 감독들이 과연 왔을 때 이 바르셀로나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지금 드는 상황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감독이 다음에 올지 모르겠지만 바르셀로나의 문제점은 계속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이 다음 이 바르셀로나의 감독으로 거론되는 사람들이 뭐 사비나 아니면 마르티네스, 그리고 이 리버플레이트를 이끌고 있는 가야르도, 이런 감독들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과연 이 감독들이 바르셀로나가 굉장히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이 바르셀로나를 다시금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감독들이냐, 사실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감독의 명단은 아닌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감독이 지금 쿠만 감독의 후임으로 온다 한들 이 지금 바르셀로나의 좀 무너져 있는 상황을 다시금 반전시킬 수 있겠느냐, 다시 바르셀로나를 최고의 팀으로 만들 수 있겠느냐, 이런 좀 의문이 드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바르셀로나는 감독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감독을 교체하는 것 이전에 지금 바르셀로나의 구단 운영 자체를 좀 정상화시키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바르셀로나가 조금 구단 운영이 정상화됐을 때 굉장히 그 탄탄한 스쿼드 그리고 탄탄한 그 구단의 지원들을 받으면서 이 감독이 왔을 때 감독이 자신의 전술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영입도 실패하고 뭐 메시도 떠나보내고 하는 상황에서 이 스쿼드도 굉장히 얇고, 그리고 스쿼드도 뭐 오른쪽 측면 공격수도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스쿼드도 굉장히 불균형한 상황에서 이 바르셀로나가 어떤 감독을 선임하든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는 없다.
그래서 지금 바르셀로나의 이런 구단의 좋지 않은 상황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좋지 않은 경기력이나 성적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몇 년 동안 지금 바르셀로나가 구단 운영을 굉장히 좋지 않은 방향으로 이끌어왔기 때문에 그런 결과물들이 쌓여서 쌓여서 지금 바르셀로나의 지금 좋지 않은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결국에는 이 쿠만 감독이 지금 경질되면서 바르셀로나의 이제 다음 바로 지금 주말 경기도 지금 치를 수 있는 감독이 없기 때문에 과연 바르셀로나의 후임으로 어떤 감독이 오느냐, 이것이 이제 가장 큰 관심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